여드름 치료와 여드름 흉터 치료는 병행이 가능하다. 어, 여드름 흉터 치료하는 데 있어서 뭐 아니면 뭐 흉터 치료하는 데 있어서 흉터의 모양에 차이가 좀 있는지, 그 다음에 그 차이에 따른 뭐 치료 효과에 대한 차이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궁금해 하셨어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차이가 있을까요?
어, 당연히 좀 차이가 있죠. 이제 저희가 볼 때는 흉터를 크게 세 가지 모양으로 구별하게 됩니다.
네.
첫 번째는 이제 라운드형인데요.
네.
이런 라운드형 흉터들은 이제 이렇게 좀 넓은 형태가 특징입니다. 넓고 큰 범위를 차지하고 있는 흉터들인데 그렇게 흉터의 깊이가 깊진 않아요.
네. 음.
그래서 어, 환자분들이 볼 때는 이게 흉터인가 아닌가 좀 헷갈리기도 하시고, 아니면 빛이나 조명에 따라서 잘 보이기도 하고 잘 안 보이기도 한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주로 뭐 이렇게 좀 울렁울렁한 느낌이 좀 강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울퉁불퉁한 느낌, 울렁울렁한 느낌이라고 표-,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게요. 그러면은 이제 조명이 좀 사선으로 온다던가 이 수직으로 받았을 때 조금 더 도드라지는, 그다음 뭐 화장실 불빛 이런 데서 조금 더 잘 보일 것 같아요.
네. 그쵸, 그쵸. 조명이 그쵸, 그쵸. 그런 흉터들이 이제 많이 오시고, 근데 이런 흉터들은 이제 좀 깊이는 좀 얕기 때문에 다른 흉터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조금 빠르게 올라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도 좀 빠르게 회복되는 흉터다.
네, 그렇죠.
네, 그러면 그 라운드 형태 말고 또 뭐가 있을까요, 그러면?
네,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박스형 형태가 있습니다. 이제 박스형 형태는 이제 라운드형이랑 조금 비슷한, 비슷하지만 조금 좀 더 깊고 이제 경계면이 뚜렷하게 보인다. 그래서 정말 박스처럼 네모나게 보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제 박스형 형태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런 형태들은 조금 염증성 여드름이나 아니면 이런 여드름 흉터들을 잘못된 압출 방법이나 아니면 뜯은 방식으로 이제 압출을 했을 때 이런 형태들이 좀 많이 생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네. 네. 음,
어, 생각하시기론 이제 남성분들이 이제 관자 부분이나 이제 볼 쪽에 조금 많이 존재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요건 약간 딱 봐도 그냥 흉터네 라고 생각하시는 흉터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약간 뚜렷하고 뭐 테두리에 약간 이제 흉터 주변 부위가 좀 뭉쳐져 있거나 약간 이렇게 경계면이 좀 각이 져 있다던가, 아, 요런 흉터들.
그쵸. 네, 그쵸. 잘 보이는 흉터들이죠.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세 번째로, 어, 송곳형 흉터들이 있습니다.
네.
이 송곳형 흉터들도 이제 잘 보이는 흉터들 중에 하나인데요. 이런 것들은 왜 송곳형이냐면 송곳이 콕콕 찌른 것처럼 이렇게 구멍이 숭숭 나 있는 형태들이 이제 송곳형 흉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되게 보기에는 되게 작아요.
네네네.
이렇게 보기에는 이-, 이렇게, 이렇게 동그랗게 보이는데, 어, 이 흉터들은 이제 어, 그러면 작으니까 좀 빨리 올라오겠지 하겠지만은 이 흉터들은 작지만 흉터들이 깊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송곳처럼 이렇게 밑이 뾰족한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음, 네, 뾰족한 형태.
네.
어, 그래서 약간 좀 깊어서 조금 치료적으로 좀 오래 걸릴 수 있다.
네, 조금 오래 걸린다라고 보시면, 네, 상대적으로.
다른 흉터들에 비해서는 오래 걸릴 수 있다.
약간 어, 원장님 말씀대로 이제 이름에 따라서 거의 딱 생긴 거를 이름에 붙인 거니까 사실상 박스형, 박스카 형태는 박스 형태, 그 다음에 이제 뭐 라운드 형태는 정말 이제 라운드처럼 울렁울렁한 형태, 또 이제 말씀하신 송곳형, 아이스픽 형태는 콕 뭔가 바늘로 찍은 듯한 형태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 위에는 또 다른 형태들이 있을까요?
이제 다른 이외의 형태들은 이제 모양을 구별할 수 없는 복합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음, 뭐 이렇게 같이 있는 것들인 건가요?
네. 같이 있는 것들. 네.
그러면은 뭐 라운드 형태 안에 뭐 박스 형태가 있거나 뭐 박스 형태 안에 송곳형이 있다던가 아니면 이어져서 뭐 좀 찢어진 형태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조금 다양한 형태들일 것 같고요.
박스형이 있다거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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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송곳형들이 이어져 있는. 네.
어, 그런 것들을 그럼 사실 이제 모공도 사실 콕 찍혀 있잖아요.
네네, 그쵸.
근데 모공하고 송곳형 형태가 조금 헷갈릴 수 있을 텐데 요거는 사실 근데 좀 얘기가 길어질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거는 다음번 네, 저희가 좀 따로 이제 큐 앤 에이를 통해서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네.
어, 저는 지금 여드름도 좀 많이 나고 있는데 과연 흉터 치료를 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흉터 치료는 가능한가요? 어, 그런 분들도 있고, 아니면 이제 뭐 여드름이 많이 나시진 않는데 아, 볼에 뭐 항상 한 두세 개 정도 나는 것 같아요. 그런데도 흉터 치료가 가능할까요? 이런 부분들에 대한 질문이 좀 많으셔서 이런 부분에 대한 부분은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어, 일단 여드름 흉터라는 것은 일단 여드름이 진행된 다음에 일단 고착화된 흉터를 말하는 거고요.
네. 네네.
여드름 자체는 지금 염증 상태, 피, 얼굴에 이제 염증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드름이 있다고 해서 흉터 치료를 안 받으시면 나중에는 흉터가 보이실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흉터 치료를 받으셔야 되는 게 맞고요. 그래서 여드름이 나고 있는 상태에서 흉터 치료를 받고 싶다 하시면은 이제 여드름 치료와 함께 더불어 이제 코라테라피를 같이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음, 우선 그러면 이제 새살침이라는 코라테라피는 여드름과 여드름 흉터 치료의 병행이 가능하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여드름이 나, 많이 나고 있는 상태에서 그러면 여드름 흉터, 흉터 치료를 한다고 뭐 흉터가 더 안 생긴다거나 그럴진 않겠네요.
가능하다, 네, 라고 보시면.
그러니까 뭐 그래도 여드름이 나고 있으니까 난 자리들은 흉터도 생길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아, 그러면 여드름이 난다고 해서 무조건 흉터로 가는 건 아니고요.
네네.
흉터로 가는 경우는 여드름이 반복해서 나거나 잘못된 압출 방식으로 압출을 하거나 이제 뭐 손을 댄다던가 뜯어버리는 경우, 그런 경우에 이제 여드름 흉터가 발생할 수 있어요.
네네. 네. 음.
이제 이렇게 여드름이 많이 나고 있는 상태에서 흉터 치료를 병행할 경우에는 이제 저희 병원에서 하는 이제 천년 재생침이라는 치료를 하면서 이제 여드름을 잡으면서 이제 기존에 있는 흉터들은 코라테라피로 치료를 진행하게 돼요.
음. 네.
그러면서 이제 여드름이 관리가 잘 되면 기존에 있던 여드름이 바로 흉터로 되는 게 아니라 잘 아무는 과정으로 가면서 이제 있는 흉터들은 치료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그렇게 된다. 그러면은 다시 이제 좀 정리를 하자면은 여드름은 여드름 치료를 통해서 어쨌든 흉터가 될 수 있는 부분을 좀 최소화시킬 수 있고, 이미 나와 있던 흉터는 이제 새살침 코라테라피를 통, 새살침 코라테라피를 통해서 이제 조금 흉터 회복이 가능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네. 그렇죠.
어, 그럼 어쨌든 뭐 결론적으로 아까 질문의 답변은 여드름 치료와 여드름 흉터 치료는 병행이 가능하다 라고 우선 뭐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드름 흉터에 대해서 좀 어, 사실 여드름 치료랑 병행이 가능한지, 아니면은 여드름 흉터나 뭐 흉터들의 종류는 좀 어떻게 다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어, 환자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질문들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큐 앤 에이들로 조금 답변을 자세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로담한의원 부산점이었고요. 저는 원장 조현기.
저는 원장 김상준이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